반갑습니다. 짜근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기존 버전에 없던 부분입니다. 요 창 캡처를 받을 때 타이틀바를 포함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 부분이 왜 필요하냐면 다른 것들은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요렇게 단일 창으로 이루어진 그 앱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타이틀바 있고 그 안에 내부 그 자식창이 있고 이랬는데 이거는 부모창 하나뿐이 없습니다. 큰 부모창 하나에 타이틀바와 안에 내용물이 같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 요런 창일 때 비활성으로 작업을 하려면 타이틀바를 제외를 해야 정확한 그 위치에 가서 찍습니다. 만약에 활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타이틀바 상단부터 좌표를 계산하는데 비활성의 경우는 좌표 계산을 여기서부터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타이틀바 포함해서 캡처를 받게 되면 수치가 이만큼의 오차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기존 짜맥 버전에서는 초보자들 찾기 편하시라고 뭐 옵션 없이 자동으로 그냥 타이틀바를 모두 캡처를 받게 해뒀습니다. 그랬던 경우 활성으로 하면 상관없죠. 이렇게 상단부터 계산을 하니까 이 보여지는 이미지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포함된 거를 한번 제가 미리 등록을 해뒀는데 타이틀바가 포함이 되어 있죠. 포함되어 있으면 활성으로 하면 오차 없이 맨 좌측부터 계산을 하니까 똑같은 위치에 찍히게 되는데, 비활성으로 하게 되면 요 안쪽 타이틀바를 제외한 요 안쪽부터 계산을 하니까 이만큼 더 내려오게 됩니다. 이만큼 더 내려오게 되는데 이 타이틀바만큼 더 추가돼서 밑에 찍히게 됩니다. 그 부분 때문에 이번에 사용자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그 전에 작업하려면 마이너스 좌표를 줬어야 되는데 그냥 자동으로 될 수 있도록 만든 부분이 타이틀바 제외와 포함입니다. 그 부분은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창모드 캡처 시에 미리 보기 하단에 보면 타이틀바와 그림자 포함 캡처라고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요게 예전에 사용하던 기본 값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뭐 Scrapy 요 그 SCRCPY Scrapy라고 하겠습니다. 요 Scrapy 같은 거 제외하고 다른 뭐 앱플레이어나 이런 것들은 이런 무조건 그냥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른 것들은 요 Scrapy에서 비활성으로 쓰실 때만 제외하시면 됩니다. 체크 해제하시고 캡처를 하시면 타이틀바가 제외된 상황에 캡처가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지금 타이틀바 포함되어 있는 부분은 요게 보이죠? 여기 타이틀바가 만약에 제외를 해서 캡처를 받으면 타이틀바 없이 바로 시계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 어디냐면 이렇게 시계 부분이 보이죠? 그 부분이 타이틀바 제외돼서 캡처가 받아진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만약에 테스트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타이틀바 포함된 상황에서 비활성을 찍어보고 활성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함. 자, 타이틀바 포함된 상황에 비활성으로 한번 찍고 2초 뒤에 활성으로 찍고 그걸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 점, 인식점을 요 빨간 점 앞쪽에 찍어뒀습니다. 여기 찍어뒀는데 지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밑에 한번 찍히고 위에 한번 찍혔죠. 이 마우스 움직이는 거 보셨죠? 여기가 지금 제가 인식점을 찍어 둔 자리입니다. 그런데 비활성으로 하니까 이만큼의 오차가 발생하고 활성으로 하니까 제대로 제자리에 찍힌 모습입니다. 이 자리에 인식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게 제자리입니다. 그럼 요만큼의 지금 가로 오차도 있는데 가로 오차는 요 테두리에 약간 그림자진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만큼의 오차가 나던 거를 활성으로 하시면 뭐 제자리 찍으니까 상관없습니다. 비활성으로 하실 때는 반드시 그림자 제외를 하셔야 된다는 거, 요 캡처 부분에 요걸 체크 해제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미지 요 비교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지금 위치가 애매해서 이쪽 구석에 해놨는데 요 타이틀 바라고 체크가 아예 돼 있죠. 그래서 캡처를 받을 때 타이틀 바가 없이 받았다면 요 이미지 검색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타이틀 바를 없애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체크를. 이게 요거는 일반적인 다른 것들에는 거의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특별한 요런 Scrapy 같은 경우에서 비활성을 사용을 해야 될 때, 그러니까 이렇게 단일 창인데 내가 비활성으로 입력을 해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캡처도 그 타이틀 바 없이 캡처를 받아야 되고, 이미지 검색도 타이틀 바 없이 해야, 요거 체크를 해제해야 오류 없이 된다는 점, 요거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거 외에는 거의 뭐 체크되어 있는 기본 값으로 사용하시면 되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 요런 Scrapy 같이 단일 창으로 이루어져 있고 비활성이 가능한 경우에는 그거를 타이틀 바만큼 그걸 감안하셔야 된다는 부분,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예를 들어 활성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활성으로 해보면 타이틀바 제외. 그럼 타이틀바 그렇게 하고 타이틀바 제외로 한번을 해볼까요? 아까는 타이틀바 포함해서 그 오차가 난 걸 보셨죠? 제외를 한 상태에서 비활성으로 한번 제외. 이렇게 그 타이틀바 제외된 상태에서 작업을 했던 걸로 시작을 해보면 아까하고는 반대이고 반대 상황이 되겠죠. 비활성이 제자리 찍히고 오히려 활성은 더 위로 올라가서 찍히는, 타이틀바만큼 빠지는 상황이 되겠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런 상황이니까 요거를 조금 생각을 해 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이게 지금 좀 뭐 어려운 건 아닌데 되게 제가 복잡하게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이거 본인이 직접 해보시거나 조금 이해를 하도록 노력하시면 요 타이틀바만큼의 오차, 그러니까 타이틀바가 없어야 된다면 캡처해서 제거, 그런 부분만 조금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